화이트 머스크 이거는 근데 헤비 중. 안녕하세요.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굉장히 많은 택배가 있는데 이렇게 택배를 많이 시켜본 거는 처음이라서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요. 이렇게나 많아졌습니다. 지금 저희가 신혼여행을 다녀왔는데 가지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씩 하나 둘씩 시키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이렇게나 많은데 이거를 한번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택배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가 왔는지 잘 몰라요. 일단은 마구잡이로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컨센서스 베이비 파우더랑 세탁세제랑 섬유유연제예요. 이거 두 개를 왜 샀냐면 저희가 첫 번째 여행지에서 딱 들어갔는데 편백나무로 만들어진 집이었는데 편백나무 향도 많이 났는데 애기 냄새가 많이 나는 거예요. 되게 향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샤워를 하려고 보니까 샤워 샴푸랑 body wash, 세탁세제, 섬유유연제까지 전부 다 화이트 머스크 향인 거예요. 어? 이거 괜찮다 향이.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사봤습니다. 이거를 사려고 하는데 얘도 묶여서 팔길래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여섯 개, 여섯 개나 샀어요. 이렇게 있는데 전부 다 쿤달 거예요. 전부 다 보면 화이트 머스크 향이에요. 또 이걸 사니까 베이비 파우더 이 향도 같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샀습니다. 핸드 워시도 쿤달 걸로 샀고 이거는 핸드크림인데 사은품으로 준 거 같은데 이거는 body wash 큰 버전이네요. 두 번째는 이케아에서 사고 싶은 거 이것저것 넣었어요. 베란다가 바닥이 슬리퍼를 따로 신는 게 싫어서 밑에 타일을 하나 샀습니다. 그거 사는 김에 이케아에서 사고 싶었던 거 사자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왔어요. 아홉 세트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세 개 샀습니다. 찢어졌어요. 지금 집에 쓰레기통을 이렇게 쓰고 있어요. 쓰레기통이 하나도 없어서 화이트 쓰레기통을 샀습니다.
이거는 행주. 부엌용 손수건으로 써도 되는데 저는 여기, 여기저기 다용도로 사용하려고 샀습니다. 이거는 이것저것 베란다에다가 담으려고 샀습니다. 바구니예요. 두 가지 사이즈가 세트라서 샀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부엌에다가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어, 저희 쟁반. 이거 두 개는 그냥 다용도로 쓸 바구니예요. 그래서 일단 귤도 올려놓을 수도 있고 샐러드 해 먹을 수도 있고 뭐 요거트 같은 거 해 먹을 수도 있어서 쓰려고 샀습니다. 지금 준비한 거는 아마도 저희 안방에 설치할 조명 같아요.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조명인데 생각보다 커서 놀랬다는 구매 평이 있었는데 진짜로 안방에다 두면 딱 사이즈가 맞을 것 같기는 해요. 거실에다가 설치를 해봤어요. 보면은 발로 착, 착 집에 은은하게 켜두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저희 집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엄청 갖고 싶었던 건데 발뮤다 토스트기가 왔습니다. 크크크크크. 이거는 발뮤다 포트기예요. 어, 이쁘죠? 음. 이것도 부엌에. 바닥에 이거는 알레르망에서 이게 원래 안방용의 침실 옆에다 두는 러그인데 이것도 비슷한 룬인 것 같아요. 이거 러그를 샀더니 얘를 같이 주셨어요. 베란다에 데크 깔고 이거 깔아놔도 될 것 같거든요. 재질이 참 좋죠.
약간 바닥이 이런 재질이에요. 미끄러지진 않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엄청 커요. 누워서 자도 될 것 같아요. 이젠 작은 것들 언박싱 해볼게요. 이거 봐봐요. 이렇게 오, 저의 꿈이 담겨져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거를 많이 쓸 것 같아요. 얘랑 와, 이거 진짜 무겁다. 이 운동해도 될 것 같아요. 돌 같아요. 이거는 친구가 저희 결혼 선물로 준 건데 이게 맞네. 대박. <laughs> 이거는 장식해 놓겠습니다. 하리보도 주네. 이거는 센서 등이에요. 그래서 여기로 사람을 인식을 해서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주광색이랑 전구색이랑 색상 변환도 가능하고 충전식이에요. 한번 써봐, 써볼게요. 네. 여기에다가 쓰리엠 테이프를 붙여서 사용하고 얘를 뗐다가 붙였다가 해서 장식장이나 뭐 화장실, 옷장 같은 데다가 걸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티슈 케이스예요. 생각보다 작은데 안 들어가겠죠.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걸 저는 넣고 싶었는데 얘는 안 들어갈 거야. 음.
오늘 언박싱 할 게 굉장히 많았어서 지금 거의 한 시간 넘게 언박싱 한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